오늘도 아름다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루시아와 함께 오늘은 긍정확언 오십 가지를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긍정확언을 말하고 여러분도 소리 내어서 함께 침 준비를 하면서 긍정확언 따라해보면 좋겠습니다. 모든 확언은 입으로 소리 내어 말할 때 더 큰 효과가 있답니다. 나의 놀라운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한다. 나는 풍요의 기쁨을 매 순간 느낀다. 나는 자신감 있고 차분히 확신을 가지고 말한다. 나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루었다. 나는 기분이 좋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오늘 끌어당긴다. 나는 현명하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멋지고 매 순간 살아있다고 느낀다. 나는 마음이 평온하다. 우주는 나를 보살피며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준다. 모든 것은 매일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서 보이는 풍요를 축복한다. 번영과 풍요가 내 삶 속으로 스며든다. 나는 내 내면의 아이와 하나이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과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경제적으로 자유롭다. 나는 긍정적이고 건강한 선택을 한다. 나는 나 자신을 잘 돌본다. 나는 다양한 도전을 즐긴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나는 쉽게 힘들이지 않고 부를 창조한다.
나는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다. 나는 지혜로워서 모든 문제의 답을 찾는다. 모든 좋은 것이 애쓰지 않아도 나에게 쉽게 다가온다. 나는 나 자신에게 감사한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는 우주의 보살핌을 받는 것을 즐긴다. 나에게는 놀라운 가족과 멋진 친구들이 있다. 내일에 대한 두려움은 녹아내리며 기대감이 가득하다. 나는 내 인생에서 최고만을 끌어들인다. 나는 영원히 변화하며 성장한다. 나는 아름다움과 매력과 우아함을 발산한다. 나는 매일 행복을 선택한다. 나는 끊임없이 나의 현실을 창조한다. 나는 재미있고 에너지가 넘치며 사람들은 나를 좋아한다. 나는 용감하고 나 자신을 위해 행동한다. 나는 내가 나인 것에 참 감사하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 몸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나는 행복을 나에게 초대한다. 내 안에는 성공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있다. 내 마음은 무한한 힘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한다. 나는 모든 기회의 문을 과감하게 연다. 나는 나 자신을 용서한다. 나는 내게 오는 모든 좋은 것을 받는다. 나는 나 자신을 매일 더 사랑한다.
여러분, 당신은 아주 사랑스러운 사람이고 오늘 온갖 좋은 것들을 모두 끌어당기게 될 거군요. 오늘 하루 모든 세상의 축복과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멋진 하루 창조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